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십계명에 관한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죠. 네, 오늘은 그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입니다. 참고로 십계명은 영어로 The Ten Commandments라고 해요. 그럼 오늘 말씀 영어로 같이 보겠습니다. Exodus chapter 20 verse 3. You shall, shall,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강한 명령을 나타내고요. 네, 현대 영어에서 이 shall은 잘 사용하진 않는데요. 그렇지만 법률, 계약, 오늘처럼 이렇게 성경에서는 여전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Have, 가지다라는 뜻이고요. No other God, 다른 신들을 가지지 말아라, 두지 말아라 이런 뜻이에요. 여기 단어 God을 잘 보시면은 첫 번째 철자가 소문자로 되어 있고 뒤에 이제 s가 되어 있죠. 영어 명사에서 여러 개를 의미하는 복수형으로 쓸 때는 뒤에 s나 es를 붙이죠. 그래서 이 신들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기독교에서 믿는 그 하나님은요. 첫 번째 이 G를 대문자를 써요. 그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뒤에 s를 따로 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나님을 표기할 때는 이 반드시 앞에 G는 항상 대문자로 써야 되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때 당시 이집트와 그 주변국들은요, 다신교라고 해서 다른 여러 신들을 믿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Before me. 이 before이라는 단어는 뭐뭐보다 우선하여, 그 우선순위와 좀 관련이 있어요. 나보다 다른 신들을 더 믿지 말라는 의미가 되겠죠. 네, 오늘 말씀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네, 저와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좀 더 빨리 해볼게요. 시작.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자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주님, 제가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두 손을 높이 들게 도와주세요. 네, 영어로는요. Lord, help me keep my hands lifted in faith, trusting in your power. 손이란 단어, hands가 정답이었죠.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최우선으로 두게 해주세요. 최우선으로 두게 하다라고 할 때 첫 번째란 뜻을 가진 단어를 사용하거든요. 네, 빈칸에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